아니 녹화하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바로 각이 나와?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동구만입니다. 내가 원래 그 전에 궁수였었잖아. 그래서 잘 몰랐었거든? 근데 진짜 전사에 대한 인식이 진짜 너무 안 좋더라고. 그러니까 전사라서 일단 파티 안 껴줘. 전사들이 느끼는 고충들, 아니면은 전사들이 느끼는 상황들, 이런 것들을 한번 남겨볼까 하거든요. 그리고 그 전사 꿀팁에 이런 것도 하나 올라와 있더라고. 그 이제 보통 그 인기도를 팔거나 아니면 인기도를 서로 교환하거나 하잖아. 근데 전사들은 인기도를 가만히 냅둬야 된다고 하더라고. 이제 <laughs> 예를 들어서 동바산에서 이제 사냥하러 가잖아. 그럼 내가 막 이렇게 사냥하고 있어. 그럼 이제 다른 직업군이 와서 전사라는 이유만으로도 이제 내 자리를 스틸한다고 하더라고. 그럼 이제 그때 어쩔 수 없으니까 이제 인기도를 내리고 튀어야 된다. 어, 인기도를 내리고 뭐 다른 채널로 이동해야 된다. 이게 뭐 전사가 <laughs> 살아남는 유일한 방법이다. 어, 전사만의 소심한 방법으로 하는 거죠. 지금 밑에서는 벌써 겹사충들 왔다는데? 자, 이럴 때는 내가 전사인 걸 들키면 안 돼. 아, 씨, 됐다. 올라온다. 아, 흰댕둥 민댕둥. 아, 닉네임을 맞췄구나. 이야, 미친 거 아니야? 아니 녹화하자마자 어떻게 이렇게 바로 각이 나와? 지리네. 말치면 오히려 더 농락당하거든. 그냥 가만히 있어. 묵묵히 사냥해. 얘가 진짜 텔레포트까지 있었어 봐. 진짜 한 마리도 못 죽였을 것 같은데? 씨발. 아, 이거 뭐, 뭐해. 꺼져. 너네 내가 기억해놨다. 그래, 무시하면은 어? 간다니까? 오히려 반응하면 더해 저 새끼들은. 봐봐, 채팅 한번 치니까 바로 오잖아. 걔네들은 저 반응이 재밌어서 오는 애들이라니까? 야, 그나마 제 위에는 표도라서 다행이지. 쟤 전사였어봐. 족됐어. 어, 한번 키읔 치니까 지금 합심해서 지금 방해하고 있죠. 야, 진짜 야, 답이 없다 쟤네 진짜. 한 명은 흰머리고 한 명은 뭐 민머리요? 야, 지금 전사라서 파티 강퇴시킨 거야? 미쳤네. 야, 지금 파티 가입시키고 전사인 거 확인하자마자 지금 추방시켰는데? 야, 진짜 억울하네. 와, 지는 계속 파티 해야 되겠고 전사는 하기 싫다? 야, 아니 소름 돋네. 전사인 거 확인하자마자. 뭐 괜찮습니다. 전사들은 뭐 이런 일이 뭐 한두 번도 아니니까 그냥 뭐 쿨하게 서버 이동할게요.
자리 찾기 존나 힘드네.
위에서 나무꾼 하셈.
너나 하세요.
전사 자리다.
여물고 가라. 지읒같이 생겨서 말 걸고 난리요. 섭채 서른 번을 했는데 다 자리자리 이 조라라는데.
님 아바타 촌스러워.
넌 얼굴이 촌스러워.
전사 자리다.
어이 친구, 전붕이가 여기서 사냥하게 돼 있나?
난 안 이뻐. 나도 역캔데. 아, 사냥보다 스틸하는 게 더 재밌는데? 어떡하지?
에이, 아, 다른 데서 너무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그냥 아무도 없는 곳에서 저 혼자 사냥할게요. 예, 여기도 혼자서 사냥하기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커저아이가 두 방 나긴 하는데 뭐 어쩌겠어요. 맘 졸이면서 사는 것보다 여기가 훨씬 낫잖아. 뭐 여기서 일단 사냥해줄게요. 아니 언젠가는 전사가 뭐 해뜰 날 오지 않겠어? 아니 그 동바산에서 어 뭐 누구 맵에 조그마한 빨간 색깔 포인트 찍힐 때마다 맘 졸일 바에야 그냥 여기서 여유롭게 사냥하겠습니다. 그게 맞는 것 같아. 근데 뭔가 기분 탓인가? 뭔가 전사들은 이게 사냥터가 이렇게 왜 이렇게 좀 조용한 데로 밀리지? <laughs> 아니 같은 캐릭터인데 인기 사냥터 못 가는 게 말이 되냐고. 어? 누구는 인기 사냥터 가고 어 누구는 못 가고 이게 말이 됩니까? 자, 물약이 부... 어? 잠깐만. 어이 어이, 너 왜 여기 있냐고. 어? 움직인다. 님 왜 여기 오셨어요? <laughs> 거짓말 치지 마세요. 스틸당해서 여기로 밀려나셨잖아요. 너 동바산에서 맨날 스틸당해서 일로 왔잖아.
아니 사냥터에 있으면 맵에 빨간 점만 떠도 가슴이
<laughs> 아, 이 사람 이게 맵에 다른 사람 이게 빨간 점이 찍히잖아. 저런 것만 봐도 가슴이 두근두근거린데 <laughs> 자리 뺏길까봐. 저도 같은 이유입니다.